안녕하세요, 향일입니다. 오늘은 남해에 있는 독일마을하고 미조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독일마을입니다. 사천에서 초양대교를 건너서 독일마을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사실 독일마을은 남해 금산을 산행을 하기 전에 잠시 둘러보는 그런 상황입니다. 입구를 따라 올라가면 이렇게 독일 스타일로 지어진 집들이 좌우로 펼쳐져 있고요. 지금은 많이 관광지화되어 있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그런 주거 관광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독일 스타일의 집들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예전에 우리가 독일로 광부나 간호사로 갔던 그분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면서 독일 스타일의 집을 짓고 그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마을을 형성했다고 합니다. 안쪽에는 파독 전시관이 자리하고 있고요. 독일 스타일의 집하고 호프, 그리고 독일 음식 이런 것들이 독일 마을에서 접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사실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조금 삼가를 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길 따라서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형태로 독일 마을을 둘러봅니다. 그 다음으로 간 것은 이제 산행 끝나고 남해도의 가장 남쪽에 있는 미조항으로 갔습니다. 미조항에는 이렇게 해안가에 공원을 조성을 해 놓았고요. 남해에서는 그래도 아름다운 항구 중에 하나라고 하는 미조항입니다. 여기서 미자는 아름다울 미자가 아니라 미륵불을 할 때 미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자를 해석해보면 미륵이 도와준 곳이라는 의미가 된다고 합니다. 뒤쪽으로는 낮은 산세가 보이고 앞쪽으로는 남해바다가 펼쳐지는 조금 포근한 느낌의 그런 항구입니다. 미조항에서 유명한 바다향기 횟집을 찾아가 봅니다. 또 남해에 오면 이곳의 특산물인 죽방렴 멸치 회무침을 시켜놓고 또 남해의 횟감을 곁들여서 산행 뒤풀이를 하면서 남해의 추억을 만들어 봅니다.